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올 가을에 결혼 앞두고 있는 예비 부부 이정훈.
김보라입니다.
사실 그 저희 예비 신부가 엘지 디오스 냉장고를 너무 갖고 싶어 해갖고요. 제가 이 이벤트 당첨이 안 되더라도 제가 사줘야겠다는 생각을 내심 가지고 있었는데,
너무 좋아요. 그 느낌은 정말 단어로 표현을 못해요. L is for the way you look 놀라지 마래.
음.
하나, at me. O 자기 내가 밥 맛있게 많이 해줄게.
is for the only one I see.
저 같은 경우는 음식물을 너무 많이 썩혀서 안심 제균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.
V is very, very extraordinary,
전기세도 아끼고
세균 걱정 없는 디오스 냉장고 혼실어도 딱이에요.
and E is even more that any, any, anyone that you I don't care love.
여러분도 지금 바로 응모하셔서
남편한테 사랑받으세요.
음.